어, 온다 온다 온다.
어, they come, oh my god.
슬라이드 없음, 슬라이드 없음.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루비 나왔다.
오케이, I'm come.
드세요 드세요.
와, 떴다. 떴다.
오케이.
영웅 등장. 영웅 등장.
영웅 등장?
Kill, kill.
버틴 사람들이 영웅이지 뭐 영웅 등장 이러고 있네.
아, 온 사람이 영웅이지. 탑시야 먹고 bottom 내려가서 저거 막으면 될 듯? 어.
오케이, I got it.
막 나오는 거? 오케이, 오케이. 아가리아라고요?
<laughs> 아니.
어떤 비밀이
오케이, hello.
Hello.
난 오랜 시간 동안 악의 무리를 살펴봐.
루비 나오기 전에 좀 사리세요.
Yes. 저 지금 메이에 대해서 깨우쳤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아, 그 빙벽 똥국국기 가는 메이.
똥국국이라고요? 어, 거의 다 지었잖아요, 어제.
똥궁 가는 메이.
길막당해서 막 껴 죽던데요? 벽에.
아, 전 안 꼈어요. 아니, 근데 빙벽까진 이해하겠는데.
죄송한데, 님 빙벽에 갇혀가지고 죽었잖아요.
아니, 빙벽까진 이해하겠는데 빙벽 궁각 맞아요?
예. 공항 안 가는데요? 그거 갈 거 없어요. 그거 Q 뭐지? 16에 Q는 상대 평딜이 셀 때 간 다음에 거대 뭉치 가고, 공강은 이제 진짜 갈 거 없을 때 가는 거고.
아니 근데 그렇게
예. 빙벽 분광 간 이유 어차피 제가 예.
그 기밀 다 풀어도 돼요?
말하세요. Hello?
예?
Talk talk. What do you want to say? Slowly, slowly.
아!
Here, 오르피아. 어.
오케이.
촉. 촉.
이제 시작됐어.
즐겨 보여줘. 빡. I'm okay.
그거 맞아요?
뭐야? Q 보고서 저 가능한데요?
오! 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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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
맞는데요? 아, 뭐야 뭐야 뭐야? Hey, what the? 오케이, nice, nice shot.
오!
Slow, slow. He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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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나 안 비빌게, 내가 안 비빌게. 오! Shit!
아하!
It's okay, it's okay. This guy, this guy, this gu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르피안, 오르피안, 오르피안. This 틀딱 go go, 틀딱 kill.
오케이.
Old guy.
One kill.
아!
오케이.
캠프 치죠?
학평 루제아 공통점 는 영어 못함.
Good, good. Good boy.
오케이.
Water, water. 어.
오케이, 오케이. 빨리 치죠? 제가 가서 지랄하고 올게요.
죽지 마시고요.
해방 놓고 올게요, 상대. 예, 아, 절대 안 죽죠.
루지아님 영어 못 하신다는데 영어 좀 해보시겠어요?
저 학력평가님보다 잘해요. 제가 요즘 중국어로 scrim 계속 하다 보니까 My English level so high.
<laughs> 아, 아유,
But your English level only this 레오리 crazy?
아유. <laughs> 어, 온다, 온다, 온다.
They come. Oh my god.
슬라이드 없음, 슬라이드 없음.
되는데?
빨리 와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I going, I going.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비벼, 비벼. 안 돼, 비비면 될 것 같은데? 딜러도 왜 안 비빔?
아니, 아니, 비비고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루비 나왔다.
오케이, I'm come.
드세요, 드세요.
와, 떴다. 떴다.
오케이.
영웅 등장. 영웅 등장.
영웅 등장?
Kill, kill.
버틴 사람들이 영웅이지, 뭐 영웅 등장 이러고 있네.
아, 온 사람이 영웅이지. 영웅은 만들어지는 거예요. 제가 만들어준 거죠. 만화 좀요.
W 없나? W 없나? W 없나?
This, this, this. 오, nice.
괜찮 잡네.
Top 밀겠는데요?
두들겨 보죠.
네, 두들기는 중.
안 되겠다.
안 되겠는데요?
mana가 없어서 안 되겠듯.
예, 그냥 밀죠, 저희.
상대 7렙 찍고 여기 들어가도 되고.
Just push. 아. Yes, I'm agree. Wait, wait, slow, slow. One guy only push. Okay, oh, they crazy, crazy, crazy guy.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Hey, crazy guy.
오케이, 오케이, crazy guy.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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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Crazy, crazy.
스투, 스투 very crazy.
오, this.
오호! Nice.
Slowly, slowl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think die.
루비, 루비, 루비.
I'm 실명, 실명.
어허, 후루루루루.
실명 박았어, 실명 박았어. They can't see, they can't see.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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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Can't this Bala? Oh shit. I think Bala can't. We can, we can, we can.
오케이.
This 오르피안, 오르피안. Nice.
Nice, nice. 이 랩차 때문에 이긴 것 같다. <laughs> 어우,
Top, 제가 top 볼게요.
잘했네, 친구.
밀죠?
타고 먹는 거 빠르네, 좀.
물러나야 할 시간이.
고마워요.
Oh shit! What the fuck? I'm okay, I'm okay. I'm live, I'm live.
아하. 유, 아, 오호.
This is a god character. 빙벽으로 오르피아 딱 뒷 골목 딱 막아주면 그냥 좋아 죽어요, 상대. 이거 먹죠?
오케이.
Top 죽나? 죽겠는데요, 저거? I think he will be die.
죽은 것 같은데?
오케이. No, no. Hey, no, no. Back, back, back. Last time. Only here. 그거 먹고 top 시야 먹죠?
네.
Top 시야 먹고 bottom 내려가서 저거 막으면 될 듯?
오케이, I got it.
막 나오는 거? 오케이, 오케이. 아가리아라고요?
<laughs> 아니. <laughs>
This it? 아, 오케이, 오케이.
용병을 데려오면 어떨까요?
We can, we can. 오케이. I think we need bottom defense.
정확하네.
아, 가야 될 것 같은데. 아유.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얘네 막 분명 올 거예요.
큐발.
굳이 지금 싸워줄 필요 하나도 없을 것 같은데?
우리. 아, 우리 밀렸는데?
뭐야? I think green monster is trash.
겐지 먹힘.
아, 잠깐만. 10렙 안 지키나? 트파 bottom 막아줘야 되는데?
안 먹는다, 안 먹는다, 안 먹는다. 안 먹는다.
뭐야, 뭐야? 어? 들어오세요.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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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낙군, 낙군. 찍힌다, 이거. 아, bottom 나갔잖아. 아, 우리 팀 뭐야?
아, 이거 겐지 저것 때문에 딜러들 올라와서 못 막았어요.
But I say bottom go defense.
훨씬 낫네요.
My head so hot.
아주 잘했네, 친구들이여.
가죠, 이거. Can? 안 되겠다. Top push하죠?
예.
용병을 데려오면 어떨까요?
오케이.
이거 top 부술 수 있어요.
They can't hit. 이거 시야부터, 시야부터, 시야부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골목 지켜주는 중. 골목 대장 거의.
오케이, 포탑 3개, 포탑 3개.
오케이, 오케이. 3 포탈. 3 turret. I meet. Shit.
겐지, 겐지.
Can, can?
안 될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네, 안 될 것 같아요.
너무 깊은데?
빼죠.
너무 깊은데?
Back, back.
오딘 변신했음?
My mid. 제가 뒤에서 어그로 존나 뺨.
발라 체력 없다. 발라 체력 없다.
상대 정신병 걸리는 중. 상대 정신병 걸리는 중.
오케이, 오케이.
내가 정신병 걸리는 중. 다 피하는 중, kill. Moving, 미친 moving 중.
죽어요? 딱 말해, 딱 말해, 딱 말해, 딱 말해.
아, 안 죽어요.
고마워요.
아. 뒤 좀 빼야겠다. 뒤 빠진 거 들켰어요. 좆됐어요. 어떻게 하죠? 한번 빼죠. 어?
아니, 뭐지, 방금? 루비, 루비, 루비 드세요, 그냥.
I know, I know, I know, I know, I know.
회복이 있어요.
오케이.
네, back, back.
수면 걸림.
공 다 뺐죠?
아, 걸렸다, 우리 레이너. 근데, 버티는데?
It's okay, it's okay. Back, back. Just back, just back.
버티는데?
Back 버틴 건가요?
아, 까비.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에반 거 같은데? 천천히 하면 될 듯? 갈렸다, 얘네.
저거 될라나? 체력 없다, 얘네.
안 되나? 이거 대공원 쟤네. 받았어, 받았어, 받았어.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임페부터 천천히. 앞에부터. 임페 씨발 저거 왜 안 뒤짐? 우리 트랄이 뒤지겠는데요? Hey, cover, cover him, cover him. 오야, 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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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비. 천천히 가져야 될 것 같아.
얘는 온다. 이거 치죠?
까비.
빙벽으로 뒤에 막아서 <laughs> 저거 딜이 안 되네. 저거 레인 없으니까. 빙벽 cool 30초. 벌써 돌죠? 눈덩이였으면 아직도 오래 기다리는데 이거는 지금 이제 기다릴 필요가 없죠. I think top이 13, 13, 13.
상대 겐지옴, 상대 겐지옴.
Bottom 막아야 될 것 같은데? 네, bottom 막아야 돼요. 이거 top, 이거 스야리 bottom 치면서 우리도 top 먹으면 돼요.
스랄이 bottom 맞고 우리 겐지 먹죠.
예, 그니까.
드디어
상대 시야캠 안 먹나? 먹네. 이거 딜 모자라서 그거 가야 되나? 고추?
물렸어요. 살 것 같아요, 근데.
살아요? 확실해요?
네.
봤어요?
완벽한 딜 계산.
이게 바로 뭔 딜 계산이요? 내가 살렸구만!
아니, 딜 계산 했으니까 산 거죠. 그리고 올 걸 딱 예상하고 이거 지금 했죠? 상대 소충 빠졌어요.
예. 근데 우리 오딘도 빠짐.
괜찮. 상대 소충 없으면은 그거임. 우리도 오딘 없으면 쓰레기네요. 생각해보니까. 이게 메인가?
Top 압박하죠?
아주 잘했네.
네, 압박하죠. 압박붕대인가요? 빙벽 30초. 루비 슬라이드. 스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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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나 저거? 까비? 안될 듯? 저 스랄 존재 의의를 찾았어요. 저 밀어주는 사람.
화물 밀기?
예.
우리 물려요? 우리 물렸다. 아, 커버 안되네.
What the fuck? 빼죠. 빙벽 4초, 빙벽 4초.
오우씨, 걸린 줄 알았네. 아유, 죽겠다.
손절 치죠. I think Laner is enemy team.
우리 딜러들이 많이 힘들어하네.
They can't inside. I can defend. Shit. 어? Watch out, watch out. Hey, hey, hey. Oh my god. Oh, this Imperius can?
될 것 같기도 하고, 될 것 같기도 하고, 될 것 같기도 하고.
Oh, slowly. Oh, nice.
오케이.
Nice. Sir. Good, good. I will going.
4개 장스.
이 영웅을 해치워주세요.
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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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t.
오케이, 오케이.
Fucking hit. He die.
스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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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투.
He die. Hey, this baller. 바롱박 can?
오케이.
저기
오케이.
바롱박?
바라스 coming.
오케이.
Water water 루비 water.
훨씬 낫네요.
오케이 오케이.
에?
This this. 야, 오르피아, 야, 자자, 오르피아 족쳐, 오르피아 족쳐. 이거 족쳐, 이거 족쳐, 이거 족쳐. We can, we can. Slowly, slowly, hey, what the fuck?
나 죽을 것 같은데, 죽을 것 같은데?
아, 저거 못 잡아? 우리 딜러 뭐야?
와, 저걸 못 잡았어? 근데 소 잡았네.
약한 자들의 운명을
와, 난사. <laughs>
아, mana가 없어서 안 나가, mana가 없어서 안 나가, 스킬이, 씨발.
빼야 될 듯, 빼야 될 듯, 빼야 될 듯.
버려, 버려, 버려. 오, 야, 야, 붙지마, 붙지마, 붙지마.
오.
야, 저거 죽어, 붙으면. 지금 데커드가 제 생각에는 아르피안 옆에 붙어서 그런 것 같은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닌데요? 우리 딜러들이 한 대만 쳤어도 잡았는데요? 맞아요, 아니에요?
죄송해요. 님이 붙어서 계속 cool이 돌았잖아요, 저거. W. 13W 특성 읽어보세요. 에?
화물 재배치 진행 중.
실망이 크네요. <clears throat> 포탑 챙기죠.
오케이.
설명 갈까요, 이거?
뭐, 아무거나.
오르피아도 실명 걸리면 저거 안 나가죠.
예, 그 패시브 안 나가요.
오케이, 그럼 이거 가야지. 이거에 거대 뭉치 가면은 평딜러들 좋아 죽어요, 그냥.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Bottom 막으면서 하죠. 근데 포탑 치고 있나 보다.
아, 근데 어느새 레벨 맞춰졌네.
예. 방금 던져서 그래요, 저희가. EDG came. Come come. 오케이, 오케이. Back, back. 아르피안 가둬놓고 때리고 싶다.
시작캠.
고마워요.
우리 살짝 갈렸음.
예. Bottom 먹으면서 하죠, 이거? 시야.
용병을 데려오면 어떨까요?
오케이, 임팩 top이다.
시야 먹으면,
빨리 올라가야 돼요, 이거.
예. 금방 올라가죠. 저 이것도 치면서 해도 되거든요?
용병을 데려오면 어떨까요?
이거 쳐봐, 이거 쳐봐.
우리 딜러들 다 올라갔는데요?
It's okay. I'm going, I'm going.
고마워요.
아르피안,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cancel 됐다, 방금.
이거 빙벽이나 세분이나 뭐
오케이. 시야, 떨어지죠?
용병을 데려오면 어떨까요?
해줬으면은 내가 연계해줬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예 빙벽 쓰려고 했는데 드래그 하는 사이에 저거 밀쳐져서 끊겼어요.
까비, 까비.
시야 다 우리 건데 이거?
쟤네 내려가서 시야 먹음.
어? 오케이. 가둬놓긴 했는데. 까비요. 저 빙벽 없어요 이러면은.
우리 레이너 갈려있음.
알려져 있네요. 빼죠. 구도 살짝 지금 약간 구더기네요 약간. 빙벽 49초. 임팩 Q 빠졌다. 싹자 앞으로 천천히.
공 빠짐 스투.
조금 나왔다.
회복됐어요.
오케이. 실명 넣었어요 발라한테. 창하는데 살짝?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거 못 잡나? Nice. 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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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비.
아니, 나가셔야 되는, 오호! Nice!
됐어요.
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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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자, 루비 하나 더, 루비 하나 더.
오케이.
와! Nice, nice.
아르피안 Q 없어. 아르피안 DC no Q no Q no Q. 3 2 1. He run, he run now now. He have shit fucking
아, 루비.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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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W 맞지마. W 맞지마. 떨어져서 쳐, 떨어져서, 떨어져서 떨어져서 쳐.
오, 지고 갔냐? <laughs> Nice, nice.
어.
핵은 안 될 것 같고, 이거.
이게 push push stop push stop. 예. 아, 빙벽으로 이게 하나 막을 수 있네 라인.
어, 끝까지 하는 것 같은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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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끝까지 하는 건가? 자, 막아볼게요 빙벽으로. 해보죠. 뭐야 알아?
어, 뭐야? 나오는데?
아, 이거 버그인데 이거는? 에바지 이거. 뭐야 이게.
아니, 근데 될 것 같음, 될 것 같음.
이거 나오죠. 아니 근데 에반데?
아이, 핵 가시면 됐지.
Thank you. I'm not good English.
수고하셨어요.
너라면 훌륭한 감시자가 되겠.